꿈을 기록합니다. 꿈속에서 재개발지를 걷고 있어요. 처음에는 외딴 골목으로 가다가 언덕으로 올라가서 빈 땅인데 정상 쪽으로 갔을 때 뼈대만 남은 집이 빌라 같은 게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낡은 집이 이런 높은 곳에 있다니 놀랍구나 생각합니다. 그곳을 가면서 골목을 가면서 사람들이 말하는데 그 전에 시가지가 보였습니다. 시가지가 보였고 부동산 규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. 부동산 법이 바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떤 크기나 규격이나 뭐 그런 것이 이제 법에 이제 좀 제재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골목으로 이제 시골집 같은 그 골목으로 이제 가면서 소리가 들리기를 그 언론인 그 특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이래요. 언론인이 특혜를 받을 수 있는 부동산이다 그러는 거야. 그 골목이. 그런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체육인 학생들의 그 언론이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또 소리가 들리기를 이런 것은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다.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은 충분히 그 가짜로 그거를 구성원인 것처럼 만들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 소리를 들으면서 처음에는 내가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구나, 가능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점점 이제 진흙인데 좀 높은 언덕으로 계속 올라갑니다. 이번은 아예 그 시골 풍경 같아요. 그리고 높은 곳으로 올라갔는데 뼈대만 남은 빌라 한 3층 높이 정도 되는 낡은 집이 아니라 골조만 남은 그것이 보였습니다. 그리고 그곳을 올라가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많지는 않고 한두 명 내 앞으로 걸어가는데 남편도 그 앞으로 걸어가고 있어. 내 앞으로 걸어가는데 개를 한 마리씩 키운다는 게 알아졌습니다. 저 사람들이 개를 한 마리씩 키우는구나. 그게 알아졌습니다. 그러면서 내가 또 생각에 개 키운 게 뭐가 어렵나. 우리도 한 마리 데려다 키우면 그만인 것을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개를 키우는 것도 하나의 조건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어요. 부동산을 투자할 수 있는. 그런데 이제 지식이 오는데 이 부동산 재개발 부동산을 사는 데는 이 땅만 사면은 재개발이 돼서 새 건물이 올라간다 이거야. 근데 이 땅을 사는 데는 8억이 듭니다. 8억이. 근데 우리 남편이 거기서부터 좌절이 되는 거야. 내 앞서 걸어가면서 뭐라 그러냐면 8억이 어딨어. 내한테 8억이 어딨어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뒤에서 기도를 합니다. 소리 들리게. 주여 우리 남편에게 8억을 주시고 주 안에서 우리가 다 할 수 있다는 믿음과 소망과 그 마음을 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저번에는 우리 앞에 그 걸어가던 사람들이요. 이제는 진흙벌을 걷습니다. 진흙벌을 걷는데 남자 구두 같은 게 디딤돌처럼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나는 어느 순간 걷는데 그 지팡이를 짚고 걸어요. 지팡이를. 좀 안정적이더라고요. 지팡이가 있으니까. 근데 내 앞에 걸어가는 남자가 셋째 아주버님 같고 그 앞에는 큰아주버님 같아요. 근데 내가 이제 셋째 아주버님에 대해서 요번에 아버님 장례를 치르면서 새로운 면모를 보게 됩니다. 원래가 비겁한 사람인 걸 알고 있었는데 진짜 돈은 피보다 진한 그런 집구석이고 이 사람들은 진짜 도덕관 윤리관이 진짜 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고요. 그 인간이 나에 대해서 어떤 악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. 내가 볼 때 치매인 것 같아요, 벌써. 그 인간이 내 앞으로 걷는데 내가요, 지팡이로 그 신발, 디딤돌이 되는 그 신발을 진흙 밑으로 절반 접어가지고 꾹 집어넣습니다, 내가. 얄미워가지고, 그 인간이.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이 집안에 누구도 우리 남편이 잘 되는 걸 원하지 않고 또 도울 생각도 없다. 이 자들은 우리 남편의 편이 아니야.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계속해서 사인이 오고 있어요. 신발.
그 집안에 대들보 같은 아들이 그 인간이 나를 장례식장에서 노려봤을 적에 신발이 없어졌어요. 아들이. 또 그 아들도 나를 그 애비처럼 노려봤어요. 그 집안 사람들은요, 정상적인 사고가 안 되고 감정만 있어. 감정. 감정. 나는 그것이요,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. 신발에 대한 또 꿈을 꾸잖아, 지금. 진흙 속으로 집어넣습니다. 꼭 집어넣어요. 징검다리 같은 신발을요. 하나님의 심판이 그 집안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 또 우리 남편의 그 유약한 모습이, 실망스러운 모습, 남한테 이용만 당하고 그런 모습 내가 계속 기도를 하고 있어요. 뒤에서. 내하고 우리 남편의 거리는 우리 남편은 앞서 걸어가는데 한두 사람 정도의 그 앞으로 걸어가고 있어요. 우리 남편이. 우리 남편은 나를 전혀 염두에 두질 않아요. 항상. 그러면서도 자기가 뭔가 이제 자질을 갖춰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. 그러면서 항상 생각에 나보다 낫다 자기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. 멘탈이 세지도 않고 나만치 사리 분별도 안 되면서 항상 그냥 먼저 나가요. 항상. 그러면서 항상 나를 무시해요.
무시하고 자기 독단으로 결정하고 그러면서 항상 손해를 봅니다. 이번에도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꿈속에서. 나한테 8억이 어딨어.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 나 뒤에서 내가 맨 뒤에 있더라고. 사람들 걸어가는데. 제 우리 남편에게 안 된다는 생각을 물리쳐 주시고 일이 되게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세요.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. 우연은 없어요. 우연은 없습니다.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착하고 정의롭다는 착각, 그 교만함에 하나님께서 시궁창에 쳐넣으시려고 지금 준비 중에 계십니다. 나는 이것이 그 대들보 같은 아들이 신발을 잃어버렸을 때 장례식장에서 그것은 나를 노려보기 전에 일어난 일이지만 이 악재가 그 사인이라는 것을 이 꿈을 통해서 확신하게 되었어요. 아무도 그를 구원할 수 없을 것입니다. 마치겠습니다.